매달 십 일이 오면 제 친구가 말이죠. 새로 이사를 했어요. 새집 계약을 마쳤을 때 전에 살던 새댁이 머뭇거리며 말을 흘리더래요.
저, 아니, 저, 저, 아, 십 일날 조심하세요. 예? 뭘 조심해요? 아, 아, 저, 아니에요.
뭐야? 친구는 그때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고 흘려들었는데요. 며칠이 지나 십 일이 됐을 때 늦은 밤에 갑자기 현관문이 으아! 왜 문이 안 열려? 씨. 여보, 문 열어줘! 딸! 문 열어라! 이거 문이 안 열려! 진짜, 문 열어! 문 열어! 문 열어!
아, 뭐야? 누구야? 아저씨, 누구세요?
아유, 열쇠가 왜 안 맞아? 이거 문 열으라고, 문을 열어라! 친구가 문을 열었더니 오십 대쯤 된 대머리 아저씨가 술이 떡이 되어 있더래요. 어! 니들 뭐야? 너 왜 우리 집에 나와? 왜 우리 집에서?
여기 우리 집인데요?
뭐? 뭔 소리야? 우리 집이야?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는 아저씨 때문에 친구는 개고생을 하다가 순간 새댁이 말했던 십 일을 조심하라는 그 말이 딱 생각났대요. 그래서 그분께 전화를 걸었죠.
아, 여보세요? 전에 사시던 곳에 이사 온 사람인데요. 지금 이 술 취한 아저씨 뭐예요? 아, 오셨구나. 가만히 있자.
십 일만 되면 오는 거야?
아, 오늘이 십 일이죠.
하더니 어쩔 수 없다는데 그제야 얘기를 해주시는데
사실 그 아저씨가 제가 살기 전에 사시던 분이신데요. 십 일 날이 월급날이세요. 그래서 십 일마다 회식이 있으신데 그날마다 술에 취하셔서 옛날 살던 집으로 찾아오시는 거예요.
술만 먹으면 글로 오는구나. 아, 백 번 해야지.
이 저도 이 년 동안 봐왔어요. 십 일 날마다 오실 겁니다.
네?
아니, 아, 그, 그걸 이제 말해주시면 어떡해요?
친구는 너무 화가 났는데요. 갑자기 새댁이 생뚱맞게 하는 말이
근데 그분이 참 좋은 분이세요. 아니, 아, 좋은 분은 무슨 좋은 분이에요. 완전 진상이신데. 아니에요. 좋은 분이세요. 그 아저씨 쫓지 마시고 꿀물 한 잔 타드려 보세요. 그러면 용돈을 주실 거예요. 예? 예? 어, 뭐라고요? 꿀물이요?
용돈이라는 말에 친구는 급 눈이 반짝 하면서 설마설마 하면서도 일단 꿀물을 타서 널브러져 있는 아저씨께
아, 저기 아저씨, 이사 오기 전 집이고요. 에이, 이 꿀물 좀 일단 드세요.
뭐? 내가 이사를 갔다고? 그래? 어? 꿀물래? 고마워.
꿀물을 꿀꿀 원샷 하시더니 인정을 하시더래요. 아, 맞다. 예, 내가 이사를 갔지. 아이고, 이 미안해라. 아, 세대. 아, 미안해. 아, 잠깐만. 그랬더니 아저씨가 갑자기 지갑에서 무려 오만 원을 꺼내서, 미안해, 내가 실수를 해서 이거 받아. 나 갈게. 미안해.
어, 아니요. 어, 괜찮아요. 어, 또 오세요.
<laughs> 자, 제 친구는 너무 좋았대요.
좋지, 오만 원 얘기는데.
실제로 매달 십 일 날만 되면 오셔서 삼만 원, 오만 원, 설날 세뱃돈 주시듯 용돈을 그렇게 주셨던 거예요. 그러면서 친구는 세대과의 통화에서 마지막에 했던 그 말이 너무 이해가 됐다네요.
일 년이면 육십만 원 아니야.
예.
아, 저도, 저도 그분 때문에 사실 이사 가기가 참 아쉬웠어요. 십 일 날엔 어디 가지도 않고 꼭 기다렸었는데.
<laughs> 예.